안녕하십니까. 경이로운 미국 국립공원의 세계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가이사 딜런입니다. 오늘 영상은요, 알래스카의 여덟 개 국립공원 중에서 마지막 순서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코북 밸리 내셔널 파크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코북 밸리라는 말은 이 공원 한가운데 흘러가고 있는 코북 리버 밸리에서 이름을 따왔고요. 코북이라는 말은 이 지역 원주민인 이누피아트 말로 Big River, 즉 큰 강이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. 이 공원은요, 어, 북위 육십육 도 삼십삼 분보다도 이십오 마일이나 더 북쪽 위치해 있는 그런 공원인데요. 그 공원임의 그런 위치에도 불구하고 특이하게도, 어, 미니 사하라 사막 같은 그런 사막지대가 있다는 것이 특이한 사실입니다. 그래서 이 공원도 역시, 어, 육로로 들어가는 길은 전혀 없습니다. 예, 공원 그 자체가 다 자연 그 자체죠. 그래서, 어, 앵커리지에서 아, 그 공원의 서쪽 위치에 있는, 아, 코츠브라고 하는 마을까지 비행기를 타고 가서요. 코츠브에서 경비행기를 갈아타고, 아, 코북 밸리 국립공원으로 들어가는 과정이 되겠습니다. 그럼 먼저, 아, 코츠브라는 마을을 좀 살펴보고요. 그 다음에 코북 밸리 내셔널 파크를 또 들어가서, 예, 전체적으로도 보지만, 예, 특히 그 사막 지역을 들어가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같이 한번 보실까요?
네, 오늘 영상도 잘 보셨나요? 아, 미국 국립공원의 영상은 계속 되겠습니다. 어, 특별히 알라스카 여덟 개 국립공원을 에, 여태까지 연재를 했는데 다음 시간에는 이 여덟 개 국립공원을 어, 총정리하는 그런 영상을 한번 어, 찍도록 하겠습니다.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. 가이사 딜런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